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태어난 유튜버 파인더미입니다. 백 세 시대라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다는 것이 참 좋습니다. 저는 제 삶을 아트로 만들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가진 걸로는 비록 피라미드 바닥일 줄 몰라도 인간으로서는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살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됐다 이제.
제 채널명 파인드미는 나를 찾아간다는 뜻으로 선한 열정으로 도전을 멈추지 않는 모습, 실패에도 다시 도전하는 용기, 그리고 제일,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제 인생에서 웃음을 잃지 않을 거라는 결심입니다. 도전하고 실패도 하고 이뤄가는 모습, 그로부터 얻게 되는 다양한 경험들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도전하고 싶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을 것이며 도전하고 실패하고 성공하면서 찾아가는 아트한 인생을 추구합니다. 파인드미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